안녕하세요. 짠순이 나무예요. 제가 돈을 절약하는 방법은 바로 블로그 체험단이에요. 대기구 필라테스 블로그 체험단으로 공짜로 다니고 있어요. 수업 듣기 30분 정도 일찍 와서 스트레칭을 하고 시간을 보내요. 집에 가기 아쉬워서 근처 공원을 걸었답니다. 집에 오자마자 씻고 맥주 한 캔 마시고 필라테스 체험단 후기를 올렸어요. 집에서 혼술하는 게 편하고 좋네요. 블로그 체험단 키워드에 맞게 글을 써보았답니다. 비싼 필라테스 무료로 해서 너무 좋고요. 평일 아침부터 밖에 나왔어요. 원래는 이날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오전에 다른 일정이 생겼지 뭐예요. 원래 집순이란 한번 외출할 때 볼일을 다 보는 거죠. 햄버거 먹었는데 런치 세트 말고 할인은 없었지만 블로그에 햄버거 세트 후기를 올려서 조회수 폭발했어요. 그래서 돈 아깝지 않았답니다. 햄버거 먹고 카페 무료 쿠폰 사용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커피 사준다고 했어요. 괜찮다고 이야기했는데도 친구가 점심시간 잠깐 본 게 미안했는지 사주네요. 음료 마시면서 유튜브 편집하고 있어요. 저녁 시간까지 5시간이나 남았어요. 5시간 동안 뭐하지 싶어서 카페에 3시간 정도 앉아있고 백화점 가야지 계획을 세웠답니다. 카페에서 유튜브 편집하면서 블로그 협찬받은 물품 사진 찍으려고요. 카페에서 유튜브 편집만 하기는 지루할 것 같아서 블로그 협찬받은 물건을 가지고 왔어요. 집에서 찍으면 왠지 감성이 없는 느낌이라 제품과 함께 리뷰 비용도 받는 체험이었어요.
드디어 약속 시간이 되었어요. 제 주변에는 블로그 운영하는 지인이 많아요. 저녁은 친구가 협찬받은 고깃집 가고 2차는 제가 협찬받은 카페로 가기로 했어요. 식당은 보통 2인 기준으로 블로그 체험단이 되는데 우리는 3명이라서 지원 비용을 초과하고 돈 추가했어요. 배부르게 먹었는데 5,000원인가? 추가를 하고 친구가 쌌답니다. 2차로는 내가 협찬받은 카페에 왔어요. 음료 3잔 지원해주는데 그 대신 정해진 음료가 있었어요. 우리는 수다 떨기 위해 카페를 왔기 때문에 음료도 아무거나 잘 마신답니다. 이날은 점심, 저녁을 밖에서 먹었는데도 햄버거 값 빼고는 무지출이었어요. 평일 오전 필라테스 체험단 수업 받으러 왔어요. 폼롤러 하면서 몸을 풀어보았답니다. 집순이는 외출을 하면 근처 볼일을 다 보고 오지요. 그래서 은행에 들려서 새로 입사하게 된 회사 급여 통장을 만들었어요. 일하던 카페에 여름 유니폼 반납을 안 해서 다시 방문해야 해요. 빈손으로 가기 좀 그래서 캐시워크로 뚜레쥬르 교환권을 가지고 왔는데 10,000원으로 살 수 있는 빵이 몇 개 없어요. 카페 근무하면서 좋은 경험만 있었기에 돈 추가해서 샀어요. 그리고 주민센터에 가서 대학교 졸업증명서도 발급받고요. 필라테스 갔다가 은행 갔다가 일하던 카페 갔다가 너무 많이 움직여서 그런가 피곤해서 집에 와서 누워있다가 가족 외식하러 왔어요. 한우집인데 분위기가 여기는 가족끼리 오는 곳이 아니라 데이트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한우집인데 메뉴가 코스 요리로 되어 있더라고요.
식당에서 먹는 화요는 2만원대로 비싼 편이었어요. 그래도 분위기가 좋아서 이런 분위기 오랜만에 느껴보네요. 식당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것을 보니까 어느덧 연말이 다가오는 것도 느껴지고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계약직이라도 취업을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쏩니다. 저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쏘는 건 돈 아깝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편의점 커피 한 잔도 사주는 거 엄청 아깝더라고요. 한우 먹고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 고기만 먹으니까 느끼해 라는 핑계 가지고 혼자서 떡볶이집에 왔어요. 떡볶이만 먹으려고 했는데 먹다 보니 튀김도 먹고 싶어졌어요. 제로페이 가맹점이라서 저렴하게 계산을 하였습니다. 블로그 체험단과 앱테크로 아낄 때는 아끼고 쓸 때는 쿨하게 썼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